오늘 해볼 컨텐츠는 두 명이서 카루타 도전해보기 다크나이트 편입니다.
오케이.
가볼까?
가자.
가자!
자, 오늘도 극딜 순서는 브리핑합니다. 비올더는 일단 소환해놨고, 자버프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걸어주고
소환해놨고. 오케이.
간다. 오라이폰, 에픽, 다크니스 오라, 다크 서스트, 세크리파이스, 비올더 한 번 더 소환해주고, 리레 쓰고, 엠버링크 쓰고, 소환하고, 임팩트, 다크스피어, 피어스 사이클론.
와우.
Come on!
미친.
야, 어? 나 무적인데 그거 터졌다. Reincarnation.
링카 터졌어?
다크스피어도 계속 계속 써주고,
얘는 주기적으로 돌려야 될 스킬들이 엄청 많잖아.
매직 크러쉬.
와우. 아, 까비.
아, 못 써놨다. 아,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범위가 약간 부족했나봐. 나 의지로 씹었어, 나는.
네? 네?
<laughs> 님 뭐하세요? <laughs>
아, 님 말해주셨어야죠.
아니, 크래쉬로 씹을 생각은 하면서 <laughs> 이거 씹을 생각은 못해?
그니까. 야, 이거, 이거, 이거. 공반. 비올더 써주고.
비올더 스킬을 계속 돌려줘야. 어?
어!
님 뭐하세요?
아예 안 보였어. <laughs>
<laughs>
궁근일, 궁근일, 궁근일 쓰다가 다크스피어. 오케이.
얘는 뭐 돌려줄 스킬이 엄청 많아.
생각보다 운영해야 되는 스킬이 많다. 비올더도 주기적으로 계속 소환해줘야 되고. 극딜 한 번 더 가능하다.
오케이. 바로 가도 되겠다.
오케이. 버프 걸어둔다.
버프 걸고 있음.
너가 bind 걸어줘.
오케이, bind 걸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끝나는 거 아니야?
피어스 사이클론. 아니, 피어스 사이클론 모션이 멋있다.
마지막에 쾅 내려 찍기도 멋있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동.
형, 어?
아, 나 이거 불꽃을 계속 못 봐.
<laughs>
돌려야 되는 스킬이 많다 보니까
정신없다, 정신없어.
스킬 아이콘 보고 보스 패턴 보고 해야 돼. 다크스피어.
끝.
오케이. 상자 까고
쫙.
하우스 피해를 갈게요. 여기선 죽지만 말자. 죽지 않는 게 오늘의 목표야.
<laughs> 근데 죽어야 하는 게 다크나이트의 극딜이야.
리인카. 한 번은 허용된다. 들어갈게.
어허.
다크스피어 꽂아주고.
그냥 시작하자마자 극딜, 간단한 극딜 할까?
넉백 당해서 사라질 때 빼고.
<laughs> 형.
쓰자마자 나 1타도 못 때리고 사라졌어.
<laughs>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응, 넌 때리지 마. <laughs> 난 다 꽂았다.
잘했어. 한 명이라도 다 꽂아야지.
<laughs> 아!
너 왜 여기 들어왔어? 아, 다크스피어 꽂으러 왔구나.
<laughs> 다크스피어 꽂으러 왔는데 봉인당했어. 혼란 때문에.
차라리 맞는 게 맘 편해.
<laughs> 맞아서 죽으면.
조용히 해.
님 열심히 때려보세요.
오케이, 열심히 때리고 있어요. 지금 공근일이 없어가지고요.
<laughs>
다크스피어. 아니. <laughs>
씹는다.
저게 무적 패턴 아니냐?
<laughs> 얘는 확실히 때리는 타임이 적다 보니까 sacrifice를 아껴 써야 되는 것 같아.
Sacrifice가 계속 쿨이야. 디디! 비올도 나가 있어.
<laughs> 비올더 끌 수가 없어.
아니, 와, 이거 뭐야?
아, 나 링카 터졌어.
믿는다고.
내가 딱 분열까지 열심히 때려주지.
오케이.
우리 여기서 피어스 사이클을 엄청 잘 써야 된다. 막타가 거의 지분율이 엄청나기 때문에 막타를 못 때리면 분열컷 안 날 수도 있어.
아, 맞아. 그래서 빨리 쓰거나 빨리 끊어야 돼.
아,
가능.
가능, 쌉 가능.
버프 다 걸어놓고 형이 bind 걸게.
오케이, 걸어주세요.
오케이, 걸었고. Pierce Cyclone.
따라라라, 제발 제발 꽂아!
제발. 꽂아!
빵!
와, 막타 타격감 오지네.
<laughs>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다행이다.
오케이.
자, 버프 간다.
아, bind 형이 거는 거지?
오케이. 버프 먼저 갈게.
갑시다.
엠버링크. 아, 형 bind 없어.
나 bind 그럼 걸게.
오케이.
내 뒤에 있어, 미친 새끼야! 다크니스 오라 때문에 살았다. 와, 나 암살당할 뻔했어.
와, 인성 봐. 다크니스 오라가 이렇게 좋습니다.
찍고. 아, 찍은 거 안 들어갔어, 진짜.
나도 안 들어갔어. 야, 저거 딜 점유율이 얼만데?
그러니까,
나 버프도 뇌 빼고 썼어.
와,
다크니스 오라 바로 터뜨렸나봐. <laughs> 그리고 Sacrifice도 안 썼음.
아주 환장의 파티구만.
그니까 지금 개환장 파티야.
<laughs>
점프!
아,
리인가 터졌다. 나만 믿으라고!
난 못 믿는다고. <laughs>
내가 어그로 끌게. 이게 이펙트를 안 끄면 beholder 때문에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무섭다 이건.
임팩트에, 그 비홀더 임팩트에 가려져 있을 때 난 그냥 안 때리고 있어. <laughs> 어.
무서워 죽을까봐. 비올더한테 뒤를 맡겨놓은 수준이야.
또 비홀더가 때리겠지, 가까이 있으면? 때렸네, 미친 새끼.
아, 이게 둥근 일이 진짜 후딜이 길다.
<laughs> 어어어. 전사치고 길어가지고.
쿨타임이래. 후딜이 너무 길어. 에잉? 어잉?
<laughs> 와.
와, 야! 야, 저 새끼 잡아.
저 새끼 잡을게.
저 새끼 잡아와!
<laughs> 너 나와. <laughs>
어이가 없네?
와.
인성 봤어? 나 스트리트 파이터 하는 줄 알았어.
이거 우리 극딜 가자, 극딜.
소류겐! 극딜 버프 간다.
형이 bind 걸어줘.
오케이. 다크니스 오라 일단 써놔. Bind 썼어.
오케이. 나 키실수로 다크니스 오라랑 사이클론 한 번에 다 썼어.
안돼! 다크니스 오라로 죽여주겠어. 아, 다크니스 오라 어디 갔어? 죽창! 죽창! 딱 죽여! 오케이.
와우.
진짜 대환장 파티였다.
어.
그럼 소환해둘게.
어.
버프 알아서 걸어.
걸게. Bind 형.
오케이. Bind 걸었어.
우리 짱 가까워. <laughs>
진짜 가까워. 거의 뽀뽀딜.
어.
진짜 뽀뽀딜 할 수밖에 없어. 다크스피어 때문에.
끝!
끝! 오케이!
오케이, 완벽했어.
완벽해.
이건 욕심내도 돼. 극딜 버프가 있으니까. 마지막에 다크니스 오라 터트렸다.
나도 다음에 터뜨려주마. 그 다음에 터뜨려주마.
<laughs>
뻥이요.
와우. 다크스피어가 진짜 짧고 빠르게 공격하니까 잠깐 나와도 풀로 때리네.
어. 진짜. 나만 믿어. 꼬리 그쪽으로 일부러 안 보냈어.
<laughs>
링카 터뜨렸다. 죽었어 그냥. 쓸 극딜 준비해도 될 듯. 너 링카 때 그냥 다 박아버리자.
오케이. 그래야겠다. 엄청 세겠는데.
너가 bind 걸어줘.
지금 bind 걸게 그냥.
어?
Bind 걸었어.
오케이. 얘도 무빙 돼서 다행히 종유석 피했다.
<laughs>
꽂아!
꽂는다. 빠바바방.
오케이. 딜 달달해.
뭔가 딱 리레 끝날 때쯤에 꽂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그 타이밍을?
타이밍이.
불필이다.
예상은 틀리지 않았고. 와.
보여? 이게 다크나이트다.
아니, 궁근일 쓰다가 sacrifice가 끝나 있잖아.
<laughs>
이래서 다크나이트가 법지가 진짜 중요하다.
살짝만 때려도 sacrifice가 무한 유지 되게 하면은,
보스에서 진짜 그게 필수일 것 같아 그냥.
안 그러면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져. 극대 버프 킬까?
아니야, 20초 남았어.
아, 형, 오케이.
bind가 제일 길어. 에르다노바 쓰는 직업군들은 bind가 너무 길어 진짜.
아, 맞아. 히어로 때는 극대 주기가 240초라서,
아, 4분 4분이었지?
그래서 딱딱 됐는데 다크나이트는 약간 부족하구나.
그만큼 극딜 주기가 빠르네.
마음껏 딜 넣겠소이다. 와, 씨. 궁근일 후딜 때문에 반응 못할 뻔했다. 진짜 다크나이트가 딱 살짝 나오는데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주력기 3번 쓰고 끝나잖아. 근데 얘는 다크스피어랑 다크신서시스까지 다 박아 넣어.
개꿀. 극딜 버프 걸어줄게.
오케이.
Bind cool 되지?
쿨대. 오케이, 왼쪽.
왼쪽?
이거 그냥 때립시다.
오케이. Bind 걸어주는 거지?
아니? 앞으로 가면서. 그래, bind 걸게.
오케이.
Bind 걸었어.
간다. 피어스 사이클론.
아, 끝났지.
쫙!
아, 벨론도 별거 아니야.
야, 확실히 다크나이트가 벨룸이 좋구나.
해, 가로채기. <laughs>
다시 클릭하니 다 빨간색이 되어 있었다.